어제 단카방에서도 이제 단체 채팅방에서도 멤버들이 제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
네. 톡방에, 예?
어, 걱정되는데 빅스라는 이름이 있어서 굉장히 든든하고 고맙다.
음. 음.
나 다 잘할게 했는데 친구들이 반응이 거의 발목 조심해요 형, 체력 조심해요 형, 예.
예.
엎어지지 말고요. 뭐 약간 이런 반응들이 있는데 그런 끈끈함이 저를 더 혼자 무대에 섰을 때 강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
힘이 나게 만들어주죠.
예, 기댈 곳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
맞아요. 예, 정말 든든 빅스의 모습도 잠깐 들어봤고요.
어, 멤버들의 격려는 우선 제가 몸이 되게 계속 활동할 때 되게 막 자주 응급실도 가고 막 이래서 네, 그래서 멤버들이 이젠 제가 아파도 아, 저 형 또 아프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어제 지난번에 걱정 많이 했어요, 진짜.
그래서 혼자 그땐 멤버들이 있으니까 괜찮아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젠 없으니까 몸 잘 챙겨라.
음, 음, 그쵸.
뭐 또 무대 하다가 본인도 모르게 힘들어간다고 세게 치다 또 허리 다치지 말아라. 뭐 그런 것들, 뭐 엘리베이터 탈 때 조심해라. 뭐 그런 것들 항상 얘기, 네, 그런 것들 얘기 많이 해주고 어, 사실은 이제 멤버들이 크게 걱정을 안 해줬어요.
차 탈 때 조심해라.
잘 할 거니까 그냥 재밌게 놀다 와 이런 많이 믿음이나 격려를 많이 해줬고.
믿으니까.